뭐 차를 이따구로 만들었나.
이거는 진짜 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었구나.
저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그렇게 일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는 요즘 불안해가지고 다들 정비소 가보면 내 차 하부 상태 좀 한번 보게 해주세요.
어떤 분은 공기압을 많이 넣고 다닌다든가 서스펜션을 개조해서 높게 띄우고 다닌다든가, 이거 보니까 어이가 없는 거예요, 진짜.
이렇게 무대응으로 간다면 우리가 끝까지 갈 테니까.
아니, 그 프레임은 해놨는데 또 커버는 없는 거잖아요.
없어요. 여기 지금 용접됐잖아요, 여기도.
네.
보면 이게 원래가 이렇게 돼야 되네요, 이렇게.
비가 오는 날 운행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고전압 배터리 경고등이 뜨더라고요. 그거 뜨면서 이제 다른 경고등들이 다 뜨더라고요. 바로 블루핸즈를 1급 사업소를 가서 차를 맡겼는데 도착하니까 이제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서 점검을 받았는데 원인을 모르시더라고요. 이제 경기 북부 사업소로 보냈거든요. 가서 확인해 보니까 그 모서리 알루미늄 판이 휘어 있더라고요. 모서리 쪽에 한 부분이 습기가 들어간 흔적이 있다.
내 잊어먹을까 봐. 어디 붙였어요?
여기요. 요 모서리요.
아, 여기 모서리.
근데 제가 이거는 교환을 안 한 거거든요. 근데 요 모서리가 이렇게 휘었더라고요, 밑으로.
여기는 뭐 이렇게 이런 돌 같은 거 있잖아. 그럼 탁 만나면 이렇게 받았는 거예요, 그냥. 예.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돌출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높은 거 보면 찌그러지는 거 쉬워요, 이게. 그리고 철판이 워낙 얇잖아요, 이게. 결국은 3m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알루미늄 3mm는 뭐 힘 못 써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처음에 배터리를 전체를 다 갈아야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얼마나 했더니 또 한 2천 몇백만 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왜 그래야 되는지를 물어봤어요. 이제 자기네들도 이런 경우가 처음이고 수리를 하면서 위에 알아보니까 원래는 조그만한 문제가 생기면 전체를 다 갈아야 된다고 하더라, 위에서. 그런 배터리를 안 갈고 자기네가 그 틈 사이가 생긴 거를 최대한 막아보겠다 얘기를 해줬는데, 아, 그러면 그렇게 해주시겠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 이제 보증이 끝난대요. 왜냐면은 이거를 완벽히 수리한 게 아니라 임시 방편으로 해놓은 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AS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습기가 다 마르고 이제 되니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됐어요. 근데 이제 추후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전체를 다 갈라. 그래서 이제 저도 아니 그러면 추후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게 그 한 배터리 부분이니까 나머지는 냅둬 달라 해서 이제 그렇게 얘기가 나왔었어요.
제가 고치고 나서도 이거 그럼 멀쩡한 거냐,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확신을 못 해요. 뭐 전자 쪽이니까 이건 뭐 습기가 어떻게 추후에 어떤 이상이 있을지는 자기네들도 모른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도 그냥 불안한데 어쩔 수 없이 지금은 타고 있죠. 저는 이제 문제가 있는 게 보증 문제를 물어봤어요. 배터리 나중에 뭐 열화가 되거나 문제가 생기면 어떡하지 했는데 평생 보증이라는 말에 샀는데, 이렇게 고객 과실로 잡혀서 이 배터리를 아무리 새 걸로 그냥 이렇게 갈아 낀 거라도 이렇게 수리가 들어가면은 1년에 2만 킬로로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평생 보증이.
보증은 교환한 거는 1년에 2만이 맞아요.
배터리를 전체를 그때 말씀 듣고 다 갈았으면 전체가 다 1년 2만 킬로가 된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그게 제 과실로 잡혔기 때문에.
저희 현대차의 품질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이 배터리 전체를 그럼 통으로 다 갈면 평생 보증이 이어가냐. 이게 수리를 하는 게 아니라 새 걸로 그냥 다 갈아 끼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아니래요. 어쨌든 고객 과실이 잡혀서 이게 전체를 다 갈면은 다 1년 2만 킬로로 바뀐대요. 저는 그러면 배터리 한 부분을 갈았는데 어떻게 되냐 했더니 나머지는 평생 보증이고 배터리 간 부분만 1년 2만 킬로래요. 평생 보증이라고 해서 사놓게 해놓고 이제 뭔가 알루미늄판 그거 부딪히기도 쉬운 부분인데 부딪혀서 문제가 생기면 소비자 과실로 돼서 그거를 1년에 2만 킬로로 바꿔버리면 이제 무보증으로 타고 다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떠한 문제가 생겨도 무보증이니까 다 이제 고객 과실로 계속 잡힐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먼저 거는 2년 동안 썼던 거고, 그리고 지금 거는 새 거잖아요. 그럼 이거가 더 오래 보증기간을 해줘야 되는 게 맞지. 먼저 2년 동안 쓴 거는 평생 보증해주고 새로 교환한 거는 보증 못 해주겠다. 1년에 2만 킬로다란 말 하나. 또 하나 두 번째. 그러면 통째로 그러면 교환하면 어떠냐 그랬더니 그것도 1년에 2만 킬로만 보증해준다. 아니 어떻게 이게 말이 돼요? 이거는 이게 횡포예요. 이게 갑질이다고. 꼭 이 문제도 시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객들만 심각한 거예요. 현대에서는 뭐 반응이 없으니까 그 용접 부위라든가 밑에 배터리 판이라든가 소비자들이 이거를 직접 그 대책을 강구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카페를 보니까 그 첫 번째 그 영상에 나온 그 용접 부위 있잖아요. 동그랗게. 거기 그거 막 사진도 떴어요. 그래서 이걸 사실 현대에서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심각한데 이제 소비자들이 다 하고 있는 거죠. 이게 참 어이가 없는 거죠, 그게.
보니까 저는 이제 요즘 명장님 동영상에 이제 하부 크랙 얘기가 나오니까 제 차의 하부 그 크랙 상태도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고 싶다, 하부 상태도 좀 보고 싶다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제 차가 이제 리프트가 제가 알고 있는 그 전기차를 정비하는 그 리프팅 방식하고 다르게 그냥 11자로 되어 있는 리프트를 가지고 그냥 그 배터리를 지지대로 써가지고 <laughs> 들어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의 그 판 자체가 여기가 단 거예요, 이게. 여기가. 그 다음에 요런 리프트는 괜찮아요. 이런데 그냥 올라가서 그냥 들면 되는데, 저는 X자, 저게 더 위험합니다. 저거는 그냥 차를 들게 되면 저게 딱 어디서 만나냐면 저게 딱 배터리하고 만나요. 그럼 배터리가 뭐 뒤틀릴 확률이 있다는 얘기죠. 저건 항상 주의할 필요가 있다. 단 이제 배터리 교환할 때는 저거는 4주씩은 안 되고 이런 2주씩에 떠긴 떠야 돼요. 그러니까 그때는 뭐 양쪽에 피봇에 주의해서 뜨시면 됩니다. 어쨌든 X자는 안 된다. 왜냐면 정비업소에 저 X자 굉장히 많거든요.
그때 그냥 뭐 동네 가게가 아니라 그냥 그 직영 사업소라고 하는 메이커 직영 사업소에다 맡겼는데 제대로 정비 매뉴얼을 지키지 않고 그냥 그렇게 함부로 대한 걸 봤을 때는 좀 황당하고 어이도 없고, 그러니까 다른 분들한테도 이 얘기를 했더니 알리기 시작하니까 저도 이제 그렇게 들어 올렸다고. 저는 이제 기아에서 그렇게 했었는데 현대에서도 마찬가지로 저와 똑같이 그렇게 배터리를 지지해 가지고 들어 올린 경우가 있었더라고요. 아, 이거는 뭐 당장에 큰 데미지를 입거나 뭐 큰 충격은 받지 않고 멀쩡해 보여도 나중에 혹시 문제가 생기면은 지금 그 크랙 가지고도 보상이 된다 안 된다 얘기가 많은데 이 리프트를 잘못 올려가지고 그 주변에 크랙이 생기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기스가 생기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 그런 또 불안감이 또 들더라고요.
내가 보면 이걸 교육이 제대로 돼 있어야 돼. 안전교육이 또 고압이 흐르기 때문에 이런 게 뭔가 놓친 거 아닌가. 자동차를 판매하기 위한 거에만 집중한 거지 이 에너지를 갖다가 이게 정비하는 쪽에는 다 빼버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전기차가 아무리 대세를 하더라도 전기차가 안전하게 가고 또 경제적이어야 되고 정비하기도 어떻게 소비자들이 봤을 때 이익을 봐야 되는 입장인데 소비자가 지적해주는 그런 상황까지 왔다는 얘기는 대기업에서 좀 큰 걸 놓치고 정말 작은 걸 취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습니다.
미세령 꼈네, 그래도. 여기 에피볼트의 볼트를 용접한 거 보니까 뭐 미고 용접이나 알고 용접 하는데 원래 속도가 일정해야 되거든요. 속도가. 그 알고 용접은 단점이 빨리 빨리 용접을 하게 되면 취성이 발생해요. 깨진단 말이죠. 근데 용접을 천천히 돌려야 되는데 이 천천히 돌리는 속도가 달라요. 뭐 얇았다 두꺼워졌다 막 이렇게 되면 이런 부분 때문에 잘못하면 취성이 되면 소비자가 모르게 되면 고전압 배터리 문제가 생겨서 시동이 안 걸리거나 뭐 전원 장치에 문제가 생기니까 또 잘못된 배터리를 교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요즘 굉장히 전기차는 운행하는 방법부터 차 리프팅할 때 또 정비할 때도 굉장히 주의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모두 전기차는 다 리프팅해서 자기 차 용접 부위가 지금 어떤지 꼭 한번 확인 좀 했으면 좋겠다. 제가 이제 전기차를 요 근래에 한 세 대를 봤잖아요. 세 대를 쭉 보면서 느낀 게, 아, 차고 높이가 너무 낮다. 잘못 알면 다 누구나 한 번쯤은 다 거기 상처를 입게 생겼다. 결론적으로 그거를 만약에 상처를 입게 되면 소비자 과실로 돌리게 돼서 소비자가 엄청난 돈을 지불하겠구나라는 생각해서 이런 것이 계속 지속될수록 지금은 뭐 점유율이 80%를 차지하고 있을지 몰라도 역시 계속 내려갈 수 있고 결국 수입차 쪽으로 가게 되잖아요. 저도 수입차 쪽에 많아지고 국산차가 줄이는 건 저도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저는 옳지 않다고 보는 거고요. 그다음 메이커 쪽에서는 지금 만드는 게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뭐 우리나라 시장을 점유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이거가 지금 보완될 부분을 원래 우리보다도 메이커에서 먼저 알고 보완해서 해야 되는데 안 했잖아요. 못 했잖아요. 그러면 이번에 좀 그것을 보고 꼭 좀 잘 처리해 주길 바라고요. 예전에는 어셈블리 통째로 교환하던 그쪽의 어떤 기준에서 이제 부분으로 케이스만 교환하거나 뭐 이렇게 팩만 또 교환하거나 팩만 이렇게 교환했다는 게 굉장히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죠. 그래도 그나마 이렇게 수정을 해줬다는 그 기업에, 대기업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코나 한 분들은 너무 억울하잖아요. 코나 같은 부분은 예를 들어서 배터리 2,400원 주고 돈 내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 갔고, 또 다른 차 같은 경우는 뭐 니로나 이런 거는 배터리 케이스만 교환해 줄게 이렇게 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같은 2년밖에 안 된 차인데 서로가 어느 쪽에는 해주고 어느 쪽에는 안 해줬다면 이거는 좀 내가 메이커로서 할 일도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밑에 부딪혔던 것들은, 그리고 깨진 것들은 소비자 과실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메이커가 이거는 책임을 지고 춘천차 코나는 꼭 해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전기자동차에 대한 상식은 일반 사람도 잘 모르고 또 정비사도 잘 모릅니다. 또 근데 위험은 많이 내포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소비자들이라든가 이런 이제 또 정비사들이 정말 잘 알게끔 메이커에서 정보도 제공하고 또 소방청 같은 데도 제보를 잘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전기차 배터리는 만약에 물로 배터리 쪽에서 화장을 할 때 물로 끄면 안 돼요. 그럼 잘못하면 폭발의 위험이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 또 일반 소비자들도 전기차 화재 같은 거 났을 때 소화기를 어느 걸 써야 된다 이런 상식도 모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메이커에서 좀 잘 좀 홍보도 해주고 좀 지식을 전달했으면 좋겠고요. 그런 정보들을 공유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만약 이걸 안 하고 감추고 계속적으로 이렇게 무대응으로 간다면 저희 명장모에서 끝까지 추적해서 그 원인이 메이커에 있다는 것을 입증해 가면서 될 때까지 우리가 끝까지 갈 테니까 메이커 여러분들께서는 조금 나쁜 감정 갖지 마시고요. 아, 정말 좋은 수술이구나. 우리가 놓친 것들을 해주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메이커 저희 거 구독해 주세요. 소비자가 왕대접을 못 받더라도 고객으로서 정당한 대우를 받는 그날까지 우리 명장본색은 끝까지 거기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명장본색 박병일 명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